오늘도 하나님의 선한 도구로 사시기를 바랍니다. 축복의 통로 되어서 주변을 풍성하게 만드는 복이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. 하루에 한 장 말씀의 이해를 돕는 디딤말씀의 조정현목사입니다. 집사라는 단어는 종 또는 섬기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. 초대교회에서 집사는 말 그대로 섬기는 직분이었습니다. 감독이 교회를 잘 지도할 수 있게 실질적으로 도왔던 사람들이고 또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사역을 그들이 감당했습니다. 사실 집사로서 갖춰야 할 자격을 보면 감독의 자격과 겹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집사도 교회 안에서 앞장서서 일하는 사람이었으며 또 많은 사람들과 접촉해야 했기 때문에 그러한 자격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들은 엄격한 심사를 거쳐서 세워졌고 또 교회를 위해 헌신적으로 섬기기는 했지만 어떤 물질적인 대가가 따르는 일은 없었습니다. 하지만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에게는 특별한 보상이 있었는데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 것이었습니다. 여기서 담력은 확신을 뜻하는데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전보다 더 큰 확신을 갖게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어, 결국 교회를 위해 종의 모습으로 섬긴 집사들은 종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가장 가까이에서 동행할 수 있는 영광을 누릴 것이며 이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큰 덕목임을, 큰 복임을 기억해야만 합니다. 어, 바울은 디모데를 곧 방문하기를 소망했지만 자신의 상황이 어떻게 진행될지 몰라서 핵심 사항을 서신에 기록합니다. 그 내용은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이며 진리의 기둥과 터라는 사실입니다. 이를 기억해야 하는 까닭은 성도들 중에 믿음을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이들이 있었으리라고 성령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입니다. 이들은 화인 맞은 양심으로 외식하며 또 거짓말하는 사람들로 잘못된 금욕주의를 가르치는 자들입니다. 이에 속지 않는 유일한 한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져서 잘못된 가르침으로부터 자신을 지키는 길뿐입니다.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은요, 거짓 가르침과 또 미혹의 영에서 벗어나기 위해 늘 경건에 이르도록 자신을 연단해야만 합니다. 단순히 형식적인 경건 생활이 아닌 엄격하고 또 꾸준한 훈련을 통해 경건의 삶을 체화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경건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.
경건의 능력이 드러나기 위해서 훈련하기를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라고, 오늘도 그 훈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드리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